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그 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흰자 한 마리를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서, 주님 말씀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겸손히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382쪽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에바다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아멘. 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친구 되신 주님과 베스트 프렌드가 되셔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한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오늘은 공동체 성경 읽기 212회차입니다. 에스라, 구약 성경은 에스라 7장, 8장, 또 신약 성경은 베드로전서 5장, 시편은 62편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날입니다. 귀한 말씀의 묵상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전서를 마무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베드로, 장로라고 소개하고 있는 베드로는 이 첫 번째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똑같이 장로된, 함께 장로된 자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로들이라고 하는 것은 초대교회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특히 지도자들 중에서 나이가 있는 그런 나이가 많은 직분자들을 가리키고 있고요. 또 5절에도 보면 젊은 자들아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는 초대교회 안에 젊은 사람들, 특별히 젊은 지도자들, 직분자들을 가리킵니다. 어느 공동체든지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지도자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공동체가 든든히 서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가 위태롭게 되기도 합니다. 세상의 공동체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지도자, 어떤 직분자들이 있느냐에 따라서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세워져 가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베드로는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 안에 있는 장로들을 비롯한 지도자들에게 간곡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박해가 심해질수록 믿음이 약한 성도들은 점점 그 고난으로 인해서 신앙이 흔들리게 되고 결국에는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또 배교하게 되는 그런 일들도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지도자들은 또 장로들은 교회를 또 잘 지켜나가야 하는 그런 책무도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런 상황 속에서 장로된 지도자들이 어떤 자세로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양무리를, 하나님의 양무리를 잘 쳐야 하는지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교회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양무리를 칠 때에 중요한 것은 억지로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직분을 맡겨줬을 때 억지로 하는 것이 좋지 않다라는 거죠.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원함으로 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억지로 하게 되면 그 일을 오래 할 수가 없고 또 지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양을 치는 자들은 이 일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라고 여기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억지로 어쩔 수 없이 해야 할 때는 꼭 탈이 나기 마련이라는 거죠. 베드로는 직접 예수님께로부터 이런 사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기 1절에 보면 자신을 소개할 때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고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다라고 했는데, 초대교회 사람들 중에서 누구보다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 고난의 현장에 한복판에 증인으로 있었던 사람이고 또 변화산과 같은 그런 그리스도의 영광을 직접 눈으로 본 그런 참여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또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디베랴 호숫가에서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먼저 자신을 세 번 부인했던 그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자신을 부인했던 것만큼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다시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시면서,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세 번 간구 명령하십니다. 베드로는 이런 예수님의 명령을 받고 이후에 초대교회의 장로가 되어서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양무리를 위해서 평생 동안 헌신합니다. 자신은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그것이 베드로에게 깊은 아픔으로 남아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를 친히 찾아오셔서 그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사랑의 음성으로 베드로에게 새로운 소명을 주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런 자신처럼 초대교회 장로들이, 직분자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기를 원했습니다. 기꺼이 억지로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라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라고 권면합니다. 지도자들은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죠. 교회의 지도자들은 어떤 잘못된 것으로 이익을 취해서는 안 되고, 특별히 교회의 어떤 재정으로 인해서 개인의 이익을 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전에 있었던 교회에서 장로님들 또 안수집사님들이 교회의 재정으로 인해서 교회를 힘들게 했던 그런 일들이 있어서 제가 교회 부임하자마자 계속해서 법원을 다니는 그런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교회에서 출교를 당하게 됐는데, 그런 장로들, 그런 안수집사님들로 인해서 지금까지도 교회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더러운 이득을 취해서는 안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맡은 사람들을 지위를 가지고 지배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직분은 지위, 어떤 권력을 휘두르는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교회 지도자는 다른 사람들을 권력을 가지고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모범이 되어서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을 보면 권력을 있을 때, 가질 때와 없을 때가 천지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직분이 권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또 직분을 가지고 있을 때와 직분을 가지지 않았을 때가 좀 다른 이들도 있다라는 거죠.
절대로 그럴 것 같지 않은 사람이 직분을 가지게 되면, 중요한 직분을 가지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권력을 남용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면 본이 되지 못한다라는 거죠. 베드로는 역시 이런 것들을 예수님에게서 배웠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0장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처럼 성도들은, 특히 지도자들은 먼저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그것이 본을 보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먼저 본을 보이셨던 것처럼 교회 안에 지도자들도 직분자들도 그렇게 하라라고 권면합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젊은 자들을 향해서도 겸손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서로 겸손하라라는 거죠. 교회 안에 보면 세워진 리더십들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덕스럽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베드로는 그런 자들을 향해서 서로 겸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들을 때가 되었을 때에 높이시는 분들입니다. 교회 안에 보면 직분을 가지고 있는 자들을 인정하지 못하고 내가 더 잘하겠다라고 교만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에 그 직분을 맡겨주신 이유가 있고 그들을 섬기라고 또 겸손하게 대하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것들을 인정하지 못하고 자기가 옳다라고 주장할 때에 교회 공동체는 온전하게 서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지도자들이나 젊은 자들이나 서로가 서로에게 겸손해야 되는 이유는 이 지도자들을 넘어뜨려서 결국에는 교회 공동체를 넘어지게 하려고 하는 대적 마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적 마귀는 언제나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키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교회를 어떻게 하며 무너뜨릴까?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고 있다라는 겁니다. 믿음에 굳게 서지 않으면, 근신하여 깨어있지 않으면 마귀는 언제든지 우리를 삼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7절에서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4장 7절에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욱더 믿음에 굳건하게 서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떠한 고난과 유혹이 올지라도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욱 굳건하게 하시고 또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실 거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교회를 바라보면 연일 터지는 여러 가지 이슈들을 보면 한국교회는 계속해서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위기 가운데 처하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지도자들, 또 교회 직분자들의 책임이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지도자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중요하게 해주어야 할 기도가 우리 직분자들을 위해서 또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제목들이 많이 있지만 특별히 한영교회 성도님들은 우리 교회 교역자들, 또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항존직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교회 성도님들도 계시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교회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교역자들 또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어떠한 유혹이 오더라도 성도들의 본이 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 되기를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똑같이 연약하기 때문에, 똑같이 죄에 노출이 되어 있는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언제 넘어질지 모를 그런 연약한 자들입니다. 꼭 기도를 해주셔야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게 서갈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교회 안에서 많은 직분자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겸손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멈추지 않는 한 위기 가운데 있지만, 이 위기가 폭풍의 한복판에 있지만 기도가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그래도 소망이 있습니다. 이런 고난과 시험 앞에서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대적 마귀 앞에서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서 기도로 대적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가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지도자들이 회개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수술을 하는 집사님이 계십니다. 기도 부탁을 하셨는데 수술이 잘 마쳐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입원 중인 성도들, 회복 중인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준비하고 있는 남은 여름 사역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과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 수많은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주시고 각 교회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교역자들과 직분자들을 세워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이 서로서로 겸손하게 맡겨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 교회를 어렵게 하는 많은 시험과 유혹 앞에서 깨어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이 일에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수술을 앞두고 있는 집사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의료진의 손과 함께 하셔서 잘 마쳐지게 하시고, 또 입원 중인 또 회복 중인 성도들 온전하게 잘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위 가운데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남은 여름 사역들 성령께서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은혜로 잘 마쳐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